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성경 곳곳에 바울이 쓴 말씀을 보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비전을 가슴에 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디디면서 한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바울이 처음 선교지로 향하여 나설 때는 소아시아를 하나님의 복음으로 가득 채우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는 그 소아시아 지역에 가서 약 이십 년 가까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거기가 다 꿈이 이루어지자 그의 발걸음은 아, 이제 다 됐다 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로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다. 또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 정도면 그 자리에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는 거기에서 머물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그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말씀, 이렇게 비전을 고백한 것과 같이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 내가 거기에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근데 또 로마로 갈, 가는 길이 열린 후에도 그것으로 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세상 끝까지 복음을 들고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서바나로 가는 길에 로마 교인 너희들에게 로마에 들르겠다는 겁니다. 서바나는 오늘날 이제 스페인을 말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이 스페인이 문명 세계의 끝으로 보았습니다. 스페인으로 간다는 것은 어, 더 이상 갈 수 없는 예, 변방까지 간다는 그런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바나로 가려고 하는 이 바울의 태도에서 그의 선교의 열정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 끝까지 어디든지 복음을 들고 가겠다고 하는 그의 뜨거운 열정이 서바나도 내가 가야 되겠다. 서바나라는 말 한마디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는 이 비전이 일생 동안 사도 바울의 가슴에서 식어지지 않고 늘 가득 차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바울도 아니고 사도라는 직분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들이 확신했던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우리도 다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땅끝까지 예, 증인되게 하시는 성령을 우리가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면 바울과 같은 꿈을 성령님이 주세요. 바울에게는 바울에게 맞는 비전과 능력과 직분을 주셔서 이루게 하시고 그 꿈이 사라지지 않도록 그 꿈이 예, 늘 불타오르도록 하신 것처럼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는 그 꿈을 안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땅끝까지 보냄을 받은 소명자입니다. 그래서 가든지 보내든지 그런 소명을 가진 자들이 우리 예수 믿는 자들입니다. 어떤 모양으로든지 우리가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 위해 나름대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되겠다는 이 순종의 마음 그리고 꿈과 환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구상에는 아직도 복음을 전혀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못한 채 죽어가는 사람들이 하루에 예, 수만 명이 되죠. 땅끝까지 비전은 바울만의 비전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비전이 되어야 되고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비전입니다. 또 명령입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로마를 스페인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 힌두교권이 있죠. 인도 같은, 또 이슬람권, 중앙아시아나 지금 유럽도 다시 또 그 기독교 국가였던 프랑스, 영국 이런 데가 회교권이 되고 있어요. 회교도들의, 이슬람들의 공격에 의해서 기독교가 무너지고 교회가 무너지고 거기에 회교 사원이 예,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와 남아메리카, 동남아, 그리고 동구권, 또 공산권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우리가 다 그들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먼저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그곳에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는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그러한 미전도 종족들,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곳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가정만, 내가 아는 이렇게 사람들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온 우주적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주를, 온 세계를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들이고 아버지께서 그렇게 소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 로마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본문 중에 보시면 모든 계획을 뒤로 미루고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그 당시에 이 예루살렘 지역에 기근이 들어가지고 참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은 이제 유대교에서 소위 기독교로 개종한 거니까 다 쫓겨나고 핍박을 받고 그 어떻게 보면 그 유대인들의 그 사회에서 쫓겨난 거죠. 그래서 너무 가난한 상태에 있는데 기근까지 찾아왔으니까 어, 식량을 찾지 못해서 막 헤매고 어렵고 있는데 그 중에 심하게 곤란을 겪는 사람들이 바로 이제 예루살렘 지역에 살고 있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성도 사람들이 가난한 중에서도 정성껏 헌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맡겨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바울이 여행, 전도 여행 계획을 바꾸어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 겁니다. 여기서 이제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그 내용이 거기 이십칠 절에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신령한 것을 나누어 줬기 때문에 이제는 이방인들이 육신적인 것으로 유대인들에게 빚을 갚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워야 될 게, 아무리 선교 비전이 시급한 일이고 꼭 해야 되는 일이지만 주변의 가난한 자들을 무시하고 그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남을 구제하는 일, 옆에 죽어 굶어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다면, 물질적으로 어려운 자가 있다면 그 고통을 함께 지는 사랑을 실천하는 일을, 사랑을 베푸는 일을 그런 눈 감고 그건 무시하고 선교하자고 외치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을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신령한 것을 나누어 주었은즉 이방인 교회는 또 유대 교회를 향해서 물질적인 것을 도와준다. 이방인 교회는 예수 믿게 된 것, 이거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죠. 가장 영광스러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방인들이 이 큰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된 것이 유대인들이 정말 피를 흘려가면서 핍박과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전해준 복음이거든요. 신령한 일에 복을 받았은즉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유대인 성도들을 육신적인 것으로 도와주는 것은 당연하다. 바울이 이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영국과 미국, 호주 이런 교회에 많은 빚을 졌지요. 그들은 뭐 잘 살고 있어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도와줄 필요는 없을지라도 우리는 이제 또다시 그들이 가난하고 어려웠던 우리에게 복음을 몰라서 흑암에 갇혀서 사단에게 고통당하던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것과 같이 우리도 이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해줘야 되겠고, 또 많은 선교사들 중에서는 영국과 미국으로 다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호주에 가서도 또 이 복음을 뭐 복음은 알고는 있어도 거기에 다시 부흥을 일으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세계 도처에 복음을 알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빚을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도 귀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아직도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 당시 여기 본문에 나오는 아시아에 있는 마게도냐와 이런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들처럼 우리는 선교를 위한 물질을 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령한 것에 빚을 졌기 때문에 우리가 또 우리는 신령한 것으로도 갚고 물질적인 것으로 또 우리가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비록 아프리카에 가지 못하고 방글라데시아에 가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곳에 보냄을 받은 선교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우리는 물질로 이 빚을 또 갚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라도 우리가 헌금을 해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가 힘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슴 속에 세계를 복음화시키고자 하는 뜨거운 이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꿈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기도로, 물질로, 시간을 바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고, 선교사들을 위해서 밤낮으로 시간 나는 대로 무릎을 꿇고 우리가 기도해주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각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